일자로 가다 보면 다른 지역 나오겠지. 약간 불안하다 여기. 이거 좀 까자. 까고 가자. 나 안 보일 것 같다. 아, 왜 이렇게 우거졌냐 너네들. 어? 우거지지 마라. 보이냐? 밤 되면 볼 것 같다. 밤 되면 볼 것 같다. 밤 되면. 아, 없다. 좀 만들어볼까. 석탄. 석탄에 이거를 144개. 됐어. 저기 있다. 산. 언덕. 저기 넘어가야 돼요. 저기 넘어가야 다음 지역이 나와요. 다음 지형. 딴따란 따란 딴 딴따란 따란 딴 딴따란 따란 따단 딴. 어우씨. 다 온 것 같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응? 왜 안 나오지? 뭐야? 아, 정글 지형이냐 여기? 아닌데. 정글 지형 아닐 텐데. 정글 지형인가? 아, 여기 처음 와본다 여기. 오, 여기 정글 지형이네요. 정글 지형. 여긴 처음 와본다. 오, 뭔가 색달라, 색달라. 아, 이거는 잡아봤어. 이거는 먹어봤는데, 아, 좀 색다르다. 뭐야? 나 여기 아닌데? 왜 이러지? 뭔가 색달라, 뭔가 색달라. 저녁 된다. 집 빨리 복귀하는 방법 없나? 이거 집 가기 너무 애매할 것 같은데 이거. 이런데 막 유적 같은 거 없나? 유적이나 그런 거?
집 가고 싶다 갑자기. <laughs> 갑자기 집 가고 싶네. 여행을 떠나는데 일단은 집은 안 터지니까 하루는 그냥 밖에서 보냅시다. 여기 좀 그렇다. 좀 그래. 무서워 뭔가. 약간 숲속 지역인데 정글이 아니라 숲속인가? 숲속인가 보네. 야, 무섭다. 귀신 나올 것 같아 귀신. 여기서 죽으면 큰일 난다 진짜. 아, 죽으면이 아니라 길 잃으면 큰일 나. 뭐야 이거. 아이씨, 빛 들어온 거잖아. 저 또 다른 깃발인 줄 알았는데 빛 들어온 거네. 막 알고 보니 여기서 다른 NPC가 막 여기서 나라 짓고 있는 거 아니야 막 이런 데서. 그럼 대박일 텐데. 그럼 갓게임 인정합니다. 자, 여기 넘어가 설산인 것 같은데. 설산. 설산 같다. 여기 넘어가면 설산이겠다. 아, 안 보여. 횃불 안 보여. 큰일 났다 이거. 복잡해 복잡해. 길 복잡해. 아주 복잡해. 어이씨. 아, 안 보여. 이제 안 보여. 아, 잠깐만. 하나 두 개를 해놔가지고. 좋아. 아닌가? 아직도 정글이냐? 아직도 숲이야? 숲이야 숲? 큰일 났네 이거. 와, 이번에 진짜 미쳤다 이거. 나 집 어떻게 돌아가냐 이거? <laughs> 집을 어떻게 가지? 잠깐만. 제 집 어떻게 가 이거? 앞에 안 보여. 이거 좀비 나오고 그런 거 아니지? 여기서 사람 죽는 소리 난다. 그럼 큰일 난다 진짜. 잘 지켜라 얘들아. 내가 없어도. 여기 어디야? 어씨, 하나. 여기 어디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횃불 드는 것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드는 게 없어가지고 좀 애매하다 이거. 딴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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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단. 알고 보면 지금 한 바퀴 도는 거 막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래 진짜 아무것도 없네. 잠깐만. 끝났다. 나무 어딨어? 딴따단 따단 따단 딴따단. 150개. 일단 뭐 이거야 쫓아가기만, 아, 그 뭐냐, 쫓아가기만 되니까. 횃불로 쫓아가기만 되니까 괜찮은데. 약간 조금 슬렌더맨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이거. 이 숲이 약간 좀 무섭네요. 슬렌더맨 나올까봐. 딴따따따따. 아이씨, 어디야? 꺼져 이거. 이러면 안돼, 이러면 안돼. 아, 여기서 빠져나가고 싶은데 빠져나갈 수가 없냐? 어디냐? 빠져나갔는데. 나 여기 싫어. 여기 무서워. 어디야? 여기 어디야? 나 여기 무서운데? 여기 어떻게 빠져나가 이거? 여기 못 빠져나갈 것 같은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저 횃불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 횃불을 계속 꽂고 오길 잘했지 이거. 안 꽂고 왔으면 진짜 바로 길 잃었다 이거. 그래도 지금까지는 아직 죽는 애들 없는 거 보니까 잘 지키고 있나봐요. 집. 무서워 무서워 씨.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이게 사람이 무지에 대한 공포가 있더라고. 무지에 대한 공포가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면 무서워 그래. 딴딴딴딴딴 딴. 이제 아침 오는 것 같다. 아침 와도 계속 꽂고 다녀야 돼요. 안 그러면 길 잃어 진짜. 바로 잃어. 빨리 아침 와라. 아침 와라 아침. 뭐 식량에 쟤네들이 알아서 구하겠지? 여기 넘어가면은 뭔가 나올까? 넘어가면? 아이씨. 뭔가 하늘 불타는 것 같다 막. 와 진짜 숲이 끝나질 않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와, 이거 숲이 안 끝나네. 오우씨. 끝났다, 끝났다. 와, 끝났다, 끝났다. 자, 드디어 황무지 맵에 도착했네요. 황무지라고 해야 되나 이거? 사막? 보이시면 알겠지만 글래스가 툰드라입니다. 툰드라. 툰드라 glass입니다. 툰드라. 이게 불모지입니다. 불모지. 그래서 나무가 하나도 없어요. 불모지라서. 나중에 그냥 저 위에서 떨어져가지고 죽어야겠다. 안되겠다. 여기 나가는 게 약간 좀 그럴 것 같다 이거. 다시 돌아가는 게 너무 멀어 이거. 너무 멀리 왔어 이제. 죽으면 집으로 갈라나? 가겠지. 가겠지? 설마 설마 안 가겠어? 설마 안 가겠어? 뭐 여기에만 있는 뭐 그런 게 없냐? 따로 특성 있는 그런 게 없다. 지형을. 여기는 그냥 아예 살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맵 자체가. 여기 나무를 구할 수도 없고 불모지라서 이거 농사는 되나? 한번 해봐야겠다. Wheat. 농사는 되는구나. 농사는 되면은 뭐 나무 되겠지 뭐. 됐어요. 아, 그래 진짜 아무것도 없네 여기는. 이게 바다거든요. 오, 야야야. 너 설마 죽냐? 아니지? 뭐 바다를 뭐 지상에서 걷듯이 걷냐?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횃불, 여기 횃불 됩니다 이거. 횃불이에요 횃불. 어우 씨. 날라다녀야 돼, 날라다녀야 돼 이거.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지? 아까 그 불모지인가? 아, 아까 그 불모지구나. 아이씨. 이제 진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어 이제. 집을 못 가 이제. 자살해야 돼 자살.
제 생각에는 여기 아무리 돌아다녀봤자 좋을 게 없네요. 그냥 죽읍시다. 올라가서 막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막. 이거 말고 이걸로 하자. 이거. 이게 엄청 많다. 그래요. 뭐 쓸모도 없는 거. 하늘로 올라간다. 와, 엄청 높게 올라가네. 이건 하늘이 어디까지 올라갈까? 아직 더 있어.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야, 돈 쫙쫙 벌리네. 우리 애들 잘하고 있어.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나는 하늘로 올라간 이카루스가 되겠다. 아, 이게 보니까, 아, 이게 맵이 지워지는구나. 어허. 그래서 이게 최적화가 잘 된 거구나. 움직일 때마다 맵이 지워지네, 일정 거리가. 어디까지 올라갈라나? 아, 이런 게 궁금하더라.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지나. 그래서 꼭 한 번씩은 해봐, 이런 거 할 때. 옛날에 마인크래프트도 그랬고. 오, 좋아, 좋아. 이런 거 꼭 한 번씩은 해보지. 되는 거 맞나? 올라가는 거 맞긴 맞는 거 같은데. 좋아. 저거 음식 쫙 벌린다 저거. 잠깐 다 됐다. 어차피 이거 말고도 지금 이 스트로가 1000개 이상 있습니다. <laughs> 어디까지 갈까 이거? 어디까지 갈라나 이거 진짜 궁금하다 이거. 제 생각에는 아마 이거 없을 거거든요. 뭐 끝이 없을 거예요 아마. 제 예상입니다. 이거 끝 없어요 이거 제 생각에는. 구름까지 한번 가보자. 구름까지는 가봐야 돼. 구름까지.